부산 미술인들의 열정이 한자리에 제십사 회 부산 미술협회 부산국제아트페어가 뜨거운 기대 속에 개최됐습니다. 다채로운 작품과 생동감 넘치는 예술의 향연. 부산의 감성을 예술로 물들인 특별한 전시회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부산 미술인들의 축제가 펼쳐지고 있는 부산 벡스코. 디자인과 미술을 융합한 감각적인 전시가 관람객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네.
부산국제아트페어 벌써 십사 회째를 맞았는데요.
예, 예.
둘러보니까 정말 멋진 작품들이 많습니다.
예,
이번 아트페어 어떻게 준비하신 건가요?
예. 올해는 어, 이렇게 미술도 산업이란 영역을 인 키워드를 잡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어, 미술제에는 한 육백여 명의 작가가 참여했고, 아트페어는 사백여 명의 작가가 참여하여 여기 전시장 안에 약 한 삼천여 점의 작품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를 준비를 하면서 부산미술협회 회-, 그 회원 작가들만 참여하는 것이 아니고 김정명 원로 작가님 초대전, 또 일본 후쿠오카 어, 작가들을 초대전, 또 청년 작가전, 또는 미디어 아트전, 아주 다양한 볼거리가 있습니다. 시민들이 와서 좀 같이 느끼면서 같이 공감하고 그러한, 어, 부산에도 생활미술이 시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가 되었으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번 아트페어에서는 평면뿐만 아니라 도예, 설치, 영상 미디어 아트까지 정말 볼거리가 다양한데요. 그중에서도 새로운 감각과 자유로운 표현으로 무장한 청년 작가들의 작품이 눈에 띄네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정말 새로운 느낌의 작품들이 전시가 돼 있어요. 네 분의 청년 작가님들이 함께 전시를 꾸리셨는데요. 이번 전시 어떻게 어, 준비를 하신 건가요?
저희는 청년 작가를 소개하는 유비아트 채널에서 선정된 사 인으로 폐직물과 평면, 조각, 그리고 가구공예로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다양한 장르의 작가님들이 함께 힘을 합쳤는데요. 작가님은 조각 작가님이시잖아요. 좀 주목해 볼 만한 작품이 있을까요?
제 작업은 제가 쓰고 있는 소설을 기반으로 하여 안에 있는 등장인물들은 제 페르소나를 나타내고 있는데 그 이야기들을 이제 스테인드 글라스와 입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스테인드 글라스는 과거부터 시작하면은 그 기법 자체가 넘어오면서 이야기를 담는다라는 큰 틀이 있는데 이야기를 쓴다는 맥락이 같아서 재료를 또 찾게 되었습니다.
특히 올해는 한국 미술사 흐름 속에서 독자적인 화풍을 구축하고 있는 김정명 작가의 특별전도 마련돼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김정명 특별전이 열리고 있는 부스로 와봤는데요. 김정명 화백 같은 경우에는 부산 화단을 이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부산 미술의 역사와도 함께 하셨어요. 정말 특색 있는 작품들이 전시가 돼 있는데요. 이번 특별전 어떤 주제로 준비가 됐나요?
그 과거의 대형, 어, 초대형의 이제 작가들로부터 이어받은 재현적 방식을 나름대로 어, 구사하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데, 그 재현이라는 건 현대미술뿐만 아니고 과거의 고전미술에서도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어, 모든 창작자들이 내놓은 재현 방식을 두루 섭렵해서 작업에 반영시키는 어, 그런 이제 아주 특이한 방식의 작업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작품들 하나하나를 보시면 아주 작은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들어있는 그 과거의 작가 이미지라든지, 어, 작품의 이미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작가 본인이 이 작품 안에 서 있는, 어, 약간 착각의 현상들을 통해서 어, 더 재미있게 생각하고 상상할 수 있는, 네, 그런 작품들이 이번에 설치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데요. 이 부산 미술의 역사와도 함께했기 때문에 이 뜻깊은 작품들 속에 어, 깊이와 역사가 묻어납니다.
이번에는 작가만의 독특한 시선으로 현대적인 감각과 구성회화의 조형미가 돋보이는 류동필 작가의 부스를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제 뒤편에 보니까요. 굉장히 독특한 작품이 있습니다. 깡통 로봇이 돋보이는데요. 세계관이 특별한 것 같은데 어떤 작품들인가요?
이 유동필 작가는 현대적이면서도 아주 구상적 회화를 기본으로 해서 작업을 하는 작가입니다. 지금 작품마다 보이는 두 개의 얼굴을 가진 깡통 로봇이 다 표현되어 있어요. 이 두 개의 얼굴을 가진 이 깡통 로봇 펀이라고 하는 이 캐릭터는 이중적이고 양면성을 가진 현대인의 초상이자 작가의 내면을 또 기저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작품의 표면 처리도 굉장히 독특하고요. 재료도 그렇고 방식도 특별한 것 같은데요. 메시지도 들어있겠죠.
맞습니다. 단순하게 캔버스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한지와 닥종이 그리고 부드러운 종이들을 풀과 이제 본드를 가지고 부드럽게 으개어서 캔버스 위에 표면 처리를 하죠. 그렇게 되면 거칠면서도 뭔가 입체적인 표현을 보여주어서 캔버스의 표면조차도 아마 이중적이고 뭔가 양면적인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아마 일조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어서 다양한 감정을 강렬한 색채와 리듬감 있는 패턴으로 풀어내고 있는 작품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화려함 속에 다양한 이야기가 숨어 있다고 하죠.
정말 강렬한 색채가 돋보이는 그런 작품들이 전시가 돼 있습니다. 색감도 정말 화려한데요. 이 속에 숨은 메시지가 있겠죠.
네. 레오킴이라는 작가입니다. 이 레오킴 작가는 네 개의 주제를 연작으로 이제 작업을 하는데 사랑, 여인, 레오파드, 그리고 꽃이라는 네 개의 회화적인 언어로서 작품을 제작하는 작가입니다. 일상의 경계를 넘어서 자유로운 어떤 설렘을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오셔서 어떤 시선으로 이 작품들을 관람하면 좋을까요?
지금 이 작품의 제목이 복숭아를 그려져 있지만 도모하다라는 제목으로 작가가 이 작품을 이제 제시하고 있습니다. 강렬하고 화려한 레오파드 문양의 어떤 바구니 속에 막상 주인공의 복숭아는 하얗게 어, 지금 담겨져 있는데요. 복숭아는 우리에게 사랑과 장수와 행복과 소소한 어떤 즐거움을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부산 지역 미술 작가들의 개성 넘치는 예술 작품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제십사 회 부산미술협회 부산국제아트페어. 독특한 형태의 설치 작품도 전시돼 있어 관람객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부스에는 굉장히 독특한 설치 작품이 돋보이는데요. 어떤 작품들일까요?
도태근 작가는 비형상이라고 하는 대립된 구조의 결합을 통해서 물성과 공간의 관계성을 제시하는 작품을 제작하는 작가입니다. 기호화된 형상을 먼저 드로잉을 하고 나서 선과 면의 어떤 물성으로서 해석을 하면서 중층적인 선, 중층적인 면을 층위화시키면서 작업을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작품들의 모태는 자연입니다. 그래서 자연으로서의 어떤 그 파노라마적인 변주가 어떻게 선과 면과 이런 조형성으로 지금 변환되고 있는가라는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작품을 감상하는 방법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제십사 회 부산미술협회 부산국제아트페어를 둘러봤는데요. 오늘 알아본 작가 외에도 오백여 명의 작가의 다양한 작품과 협업 전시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이번 주말 벡스코에서 특별한 미술축제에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부산 미술시장에 활력을 더하고 국내외 작가들의 예술 세계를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 예술의 감동을 직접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